본부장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요즘 그 본부장님의 그 말씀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그 참인 것 같아요. 일단 한국 증시 또 경우에 따라서 거기에 미국 증시 진단부터 좀 해주시죠.
네. 네네. 지난 12월 달에 증시가 대부분 상당히 좋았고, 특히 1월 첫째 주가 한국 증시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오르는 시장이었습니다.
네네네.
거의 10% 가까이 급등을 했고요.
네네.
그렇다 보니까 조금의 이제 조정이 나타날 양상이 일어나니까 다들 좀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네네네.
뭐 끝물에 탄 거 아니냐, 뭐 앞으로 10% 조정은 있을 수 있다, 심하게는 뭐 20% 조정도 있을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등등의 좀 공포스러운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음. 음. 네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주린이라고 하죠.
네네.
시장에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불안 심리가 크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오늘 상당히 중요한 타이밍인 것 같고요.
네네.
이럴 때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저는 시장을 27년 동안 들여다봤는데 지금 현재 시점은 상당히 좀 마음이 편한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음. 오히려.
네네.
네네.
변동성이 있을 수는 있으나 그 조정의 폭이 그렇게 클 수는 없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네네. 음.
또한 흐름 자체가 사실 미국 시장도 그렇고 한국 시장도 그렇고 여러 가지 요소들을 놓고 봤었을 때 오히려 지금이 어떤 투자 기회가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네. 음.
그래서 지금의 조정이 뭐 사실 신이 아닌 이상 얼마나 조정이 있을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으나 그 조정폭이 충분히 감당 가능한 수준일 텐데, 제가 걱정하는 부분은 개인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막 조금만 빠져도 <laughs> 네, 막 그냥 팔아버리고 뭐 이러면 사실 엇박자가 생기면 정말 힘들어지거든요.
네네. 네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지금 같이 빠지는데, 아 그러면 나 인버스 살게 했다가 인버스에서 좀 돈은 버는 듯 했다가 다시 장이 상승해 버리면, 그렇죠.
음. 작년 8월 달에도 그랬지 않습니까?
예.
크게 손실을 봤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
그런 걸 또 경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추세적으로는 어쨌든 상승 추세에 있는데 그 안에 있는 조정.
음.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조정이 일어났을 때 그거에 반대되는 전략, 즉 조정을 기회로 삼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또한 중요한 거는 도대체 얼마나 올라갈 거냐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네네.
뭐 여기서 올라갈 룸이 한 5%밖에 없다. 뭐 그러면 차익 실현하셔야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 지금보다 10%, 20%, 뭐 많이는 뭐 40% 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어떤 여건이 있다.
음. 네네. 음.
자, 그렇다면 이런 조정은 정말 좋은 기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여러 가지 모델들을 돌려보는데 아직 고점을 논하기엔 너무 빠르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서 이런 조정을 좋은 투자 기회로 삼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음. 네. 한국의 그 증시 역사상 보면 이 코스피 3,000포인트 도달한 건 상당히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우리가 경제 실상이 반영되는 측면에서 또 이렇게 본부장님 것처럼 이렇게 증시에 이렇게 참여하고 투자자 입장에서 3,000포인트는 굉장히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이걸 좀 잘 관리해 나가야 되는데요. 그렇지 못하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런 각도에서 좀 한번 3,000포인트 의미, 이걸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제가 3,000포인트에 대해서 옛날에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너무 긍정적으로만 바라보는 게 아니냐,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또 옛날로 되돌아가면 저는 사실 2,000포인트에서는 3,000 가기가 정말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 이유는 그만큼 어떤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점들, 즉 뭐 지배구조 문제라든지 배당 성향이 낮다든지 너무 많은 규제가 있다든지, 자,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시장을 눌러왔고, 또 이에 따라서 할인 요소라고 하죠.
네네네. 네네. 네네.
디스카운트 요소가 상당히 높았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가 2,000포인트에서 3,000포인트 올라가는 데는 정말 정말 오랜 기간이 걸린 겁니다.
네. 그렇죠.
그죠? 거의 10년이 넘게 걸린 거죠.
네네.
예, 네, 네, 그렇죠.
2007년이니까 한 13년, 14년 기간.
그래서 그랬는데 아주 한순간에 지금 3,000으로 올라섰어요.
네네. 네네.
근데 이게 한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또 말씀드리지만 십몇 년이 걸렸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리고 그 사이에 여러 가지의 변화가 있었는데, 우선 첫 번째는 재벌들의 지배구조 문제가 많이 좋아졌어요.
네네.
특히 가장 대표적인 삼성전자 보시면 엄청나게 지배구조 문제가 해결이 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가 워낙 배당 성향을 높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배당 성향 자체도 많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커졌죠. 굉장히 예, 예.
여기에 이제 규제 부분이 좀 안타까웠지만 지금 어쨌든 규제는 시장 우호적으로 변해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이 부분이 정말 우리가 잘 핸들을 해야 되는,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네.
아직까지도 우리나라는 규제가 좀 많다라는 느낌은 들어요. 그래서 지금 지배구조 문제 해결, 배당 성향 문제 해결, 여기에 규제도 아주 적절하게 해결이 된다면 저는 3,000포인트를 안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네네.
그리고 또 지금 현재 디스카운트 요소라든지 또 이익의 증가라든지 이런 것을 감안했을 때 펀더멘탈을 계산하면 저희가 생각하는 코스피의 적정 가치는 3,600포인트가 넘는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아, 네네.
자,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게만 정책을 잘 해주면, 규제 문제를 잘 풀어주면 제가 볼 때는 시장이 굉장히 안착을 할 수 있다. 이에 따라서 개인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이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게 만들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타이밍이고, 코스피가 3,000에 안착하는 그런 모습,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요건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 주에는 더 중요한 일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재닛 옐런의 재무장관으로서 인준, 그 다음에 바이든 대통령이 1월 20일 날 이렇게 제가 대통령 표현했습니다는 당선자가 취임하지 않습니까?
네. 네.
요 관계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미국 증시는 쉬고요.
네네.
마틴 루터 킹 데이로서 쉬고, 19일 날이 이제 옐런 재경장관으로 이제 취임하는 그쪽 부분에 있고, 20일이 이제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는 취임은 아니고 이제 어쨌든 청문회가 있겠죠.
음. 음.
예.
네네네네.
어쨌든 기본적인 방향 자체는 지금 <laughs> 비둘기파들이고 부양책이죠.
그렇죠. 네네. 음.
옐런 의장은 뭐 당연히 금리 안 건드릴 거고요.
음.
뭐 사실 이제 연준 의장은 아니니까 금리보다는 어쨌든 아주 적극적인 재정 정책을 쓰게 되겠죠.
네네.
그리고 파월 의장과도 좀 관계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이 재정 정책과 통화 정책이 다 부양 쪽으로 가는 그런 방향이 될 것이고, 또 바이든 정부 자체도 지금 1.9조 달러 정책을 발표를 했고요.
네네. 음. 네네.
다들 좀 걱정하는 부분은 세금을 올릴 걱정, 뭐 또는 만약에 이제 이 반독점법을 시행했을 경우에 아주 큰 기업들이 악영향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 뭐 이런 거에 대한 초점이 좀 맞춰지고 있으나, 제가 볼 때는 4년이잖아요.
음. 네. 네네. 네네.
벌써부터 그런 걸 건드리진 않을 거거든요. 모든 일은 순서가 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항상 뭐가 먼저 일어나야지 그 다음 순서가 오는 것이지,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미래를 갖다 가지고 들어와서 얘기를 하면 그건 전략이 안 맞거든요.
네. 음.
그래서 지금 어쨌든 바이든 정권이 해야 되는 일은 지금 경기가 안 좋아요.
네네.
경기를 부양해야죠.
네네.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지금 통화 정책을 쓰고 재정 정책을 쓰고 있는데, 아니 이걸 갖다 감소시키는 정책을 왜 들고 나옵니까?
음. 네네.
그거는 바보죠. <laughs> 만약 그렇게 한다면 그거는 아닌 것 같고요.
네네네. 음.
그래서 결국은 재정 정책과 통화 정책을 써서 경기 부양을 일으키고, 그리고 나서 이제 세금 관련된 부분을 건드리기 시작하겠죠.
네네. 음. 네네.
그만큼 마음이 편해야지만 그런 정책을 쓸 수가 있는 것이지, 지금 현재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 자체도 먼저 거품이 만들어져야지 거품이 깨지는 현상이 나오는 거지, 이제 거품이 조금씩 만들어지기 시작했는데 벌써부터 깨트리나요?
음. 네네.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시장 자체 흐름 자체는, 정책은 지금 증시 우호적인 게 맞고요.
음. 네네.
거기에 맞추어서 투자 전략을 짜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변동성이 상당히 커지니까 우리가 변동성을 이게 개별 종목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리스크를 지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유본부장님이 이렇게 요새 많은 성과를 내고 있는 이런 금융상품은 유본부장님 같은 이런 전문가들이 관리를 해서 상품으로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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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측면에서 일부 이제 부자분들이든가 이런 측면은 이렇게 지금 차익 실현과 함께 주식이 계속해서 되지만 변동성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금융상품 쪽에 아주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네.
그런 쪽으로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우리나라 금리가 뭐 아시겠지만 예금 금리가 1% 미만입니다.
네네네.
그리고 뭐 국채 금리도 1.7%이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세금을 내고 나면은 뭐 1년에 1% 벌면 많이 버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식시장의 매력도가 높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적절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문제는 직접 투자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 이유도 이해는 합니다. 왜냐하면 워낙 신뢰도가 많이 떨어져서 <laughs> 네, 누구한테 맡기는 게 불안하신 것도 사실입니다.
네.
근데 그건 이제 한국 증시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해외 특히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야 워낙 대표적인 펀드 매니저들이 운용을 잘 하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결국은 그런 주식에 투자를 할 때는 모든 것을 자기가 다 하려고 하면 성공을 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금융 상품을 활용을 해서 투자하는 것도 굉장히 적절한 방법이고요.
네네.
계속 보면 뭐 워런 버핏 같은 분이 계시고 <laughs> 빌 에크먼 같은 사람들이 있고 이런 사람들은 연간 수익률을 적어도 15%, 20% 이런 식으로 창출을 해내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걸 뭐 1년, 2년이 아니라 10년, 20년, 30년을 이렇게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리고 그런 주식들을 투자를 하니까.
네네.
그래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금융상품에 투자를 할 때 적절하게 누가 운용을 하는지, 어디에 투자를 하는지, 그리고 그 포트폴리오 구성은 어떻게 돼 있는지만 이해를 한다면 개별 종목을 공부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올바른 수익을 올리실 수 있으니까, 그런데 시간을 조금 더 협의를 하시고 자기가 맡은 일에 열심히 하시면 제가 볼 때는 좀 훨씬 금리, <laughs> 지금 예금 금리보다 높은 수익을 올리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네네. 네. 네네. 음. 음. 유 본부장님의 이 말씀을 토대로 해서 향후의 투자 전략을 가져가실 걸 권하면서 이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